네, 이제 2부에서 6경주하고 제가 12경주를 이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황무현 선수가 작년에 11월 달에 낙차를 시켜갖고 실격을 당한 이후에 지금 첫 경주예요. 이 선수가. 예, 첫 경주다 보니까 상대를 낙차를 시키고 본인 실격 당하면은 약간의 좀 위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을 감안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 포인트는 요 뒤에 있는 선수죠. 유성희 선수. 예, 컨디션이 안 좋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유성희 선수가 분명히 지금 요 안에 권정국, 유성희, 강재원까지 뭐 삼복에 잡혀 있겠지만 저는 몸이 안 좋은 선수 유성희 선수, 몸이 좋은 선수 강재원 선수, 몸이 아주 좋습니다. 요 차이를 한번 느껴보시고요. 여기에 이제 이기한 선수가 조금 회복하기 위해서 본인이 선행전법을 구사하겠다라고 얘기하고 들어갔는데 오늘 만약에 선행전법을 구사하면은 이 이기한 선수 3복까지도 가능성이 있는데 그러나 권종국 선수가 워낙에 몸이 좋기 때문에 젖히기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권종국이하고 황무현 선수에 대한 부분 쌍성식을 가져가시는 게 좀 저는 확률적으로 높게 봤습니다. 그래서 유성희 선수는 3복승보다는 강재원 선수를 더 보시고요. 황무현, 권정국, 정재원 우선순으로 먼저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6경주는 5번, 4번, 2번 하고요. 5번, 4번, 6번. 5번, 4번, 2번, 5번, 4번, 6번. 예, 두 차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2경주 특성급 경주. 예, 황준하, 정혜민, 엄희태, 권혁진인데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정혜민 선수가 과연 엄희태 선수, 수도권에 있는 선수하고 연대를 할 거냐 안 할 거냐에 대한 포인트인데요. 저는 이 권혁진 선수보다는 엄희태 선수를 뒤에다가 둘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예. 계속 지금 동계 훈련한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피스타 들어와서 훈련을 하는데 늘 같이 했어요. 김포팀 옆에 동서울팀 늘 매일 보는 거죠. 그리고 엄희태 선수가 원래는 기량이 좋았다가 낙차를 하면서 조금 기량이 떨어졌어요. 그런데 지금 회복됐습니다. 회복이 좀 상당히 많이 됐기 때문에 엄희태 선수 어제도 빠른 시속에서 4착했잖아요. 그 정도로 지금 집중력도 가지고 있고 몸 상태가 좋기 때문에 만약에 정혜민 선수의 뒷자리만 준다면은 저는 충분히 3복승 들어간다 봅니다. 몸싸움도 괜찮게 해요. 앞선에 있는 정정원 선수, 전정원 선수, 유상훈 선수 받아가는 전법에 엄희태 선수하고 다툼을 하겠죠. 예, 엄희태 선수 아니면은 권혁진 선수. 그러면 저는 두 명의 선수가 더 유리하다. 이 앞선에 있는 두 명보다는 이 뒷선에 있는 두 명이 더 유리하게 지금 판단이 됐습니다. 왜냐? 훈련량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예, 집중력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권혁진, 엄희태, 황준하 2착 보고요. 정혜민 1착. 예, 황준하 2착 하면은 결승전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정혜민 1착 하면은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12경주 4번, 7번, 2번 하고요. 4번, 7번, 5번 요래 두 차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평소 때는 많이 안 들어왔어요?